전주 삼천변 아파트 단지 주민들은 최근 더위와 함께 심해진 악취에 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악취가 심한 것이고 언제쯤 해결될 수 있을지 한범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주 삼천을 따라 들어선 아파트 단지. 이곳 주민들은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도 창문을 열 수가 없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하천 주변에서 올라오는 극심한 악취 때문입니다.
악취가 심할 때에는 문을 이제 아무리 뭐 이렇게 뭐 닫아도 심해서 역겨울 정도로.
악취 민원이 발생한 지 벌써 삼 년째. 전주시는 개선을 약속해왔지만 실제 체감할 수 있는 변화는 전혀 없었습니다.
아마 내 집에 여가 있으면은 여가 안 살지. <laughs> 상당히 힘들어요, 여기가 이 근방이.
종합 리사이클링 타운에서 처리하고 남은 음식물 쓰레기의 폐수가 모두 이곳으로 모여듭니다. 바로 여기가 악취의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리사이클링 타운의 음폐수는 삼천변 펌프장을 거쳐 송천동 하수종말 처리장으로 보내집니다. 그런데 펌프장까지 삼 점 육 킬로미터 구간은 전용 관로가 아닌데다 이십 년이 넘은 노후관입니다. 물이 잘 흐르지 않아 펌프장에서 강한 압력을 줘 처리장까지 이동시키는데 이 과정에서 악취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펌프장 안에 있는 저류조에서 그 공기의 유출입이 발생을 하면서 유출이 될 때 악취가 발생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지하 저류조를 차단하고 활성탄을 놓아 냄새를 줄여보려고 했지만 이조차 큰 효과가 없었습니다. 결국 전주시는 예산 부족을 이유로 미뤄왔던 전용 관로 공사를 올해 삼월부터 시작했습니다. 전주시는 악취를 해소하기 위해 다음 달인 칠월까지 작업을 마무리하겠다는 입장. 그때까지 모든 피해를 고스란히 감당해야 하는 주민들은 시의 한발 늦은 행정에 답답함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범수입니다.